이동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정보도 주목해 주세요. 서울시 강남구 개포동 다세대주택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분당선이 지나가는 양재 시민의 숲역 인근이고요. 이천십팔 년 팔월에 준공됐습니다. 오 층 건물 내 삼 층, 방 두 개, 거실, 주방, 욕실로 구성됐습니다. 매매 금액은 삼억 오천오백만 원, 임대 예상 금액이 전세보증금 삼억 오백만 원, 이를 활용했을 때 실제 투자 금액 오천만 원 전망되는 곳입니다. 강남구에는 비교 불가한 굵직한 사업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가격 상승이 또 예상이 된다고 하거든요. 입주여건 먼저 소개드릴게요.
네, 강남구에서 사실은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여건들이 많이 없는데요. 특히나 지금 대출 규제가 많아서 대출을 이용해서 주택을 구입하거나 투자용 매물을 어, 보고 계셨던 분들한테는 사실 조금 많은 큰 타격이 있는데 어, 이럴 때는 사실 갭으로 투자를 하신다면 조금 적은 금액으로도 투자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좋은 곳에 먼저 선점한다는 의미에서 제가 이제 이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 강남구 개포동에 있습니다. 강남구 개포동 같은 경우는 강남구 안에서도 어, 그, 그 숲세권이라 그러죠. 굉장히 많은 산들에 둘러싸 있는 강남구 제일의 어떤 주거 환경 요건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삼 호선 매봉역과 신분당선이죠. 양재 시민의 숲 옆에서 역에서 가까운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알앤디 우면시, 우면 알엔씨디 특구가 지정되어서 같이 개발될 예정이기 때문에 호재들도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알엔, 양재 우면 알엔씨디 특구 같은 경우는 뭐 코어권역이라든가 지역 특선, 혁신권, 그다음에 도시지원 복합권, 지식 기반 상생권 등 여러 가지 네 개의 권역으로 되어져 있는데 지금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코어권 내에 속해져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코어권 같은 경우는 문화라든가 여가, 이벤트 기능을 강화시켜서 어, 살고 있는 업무 시설의 어떤 편리성들을 같이 가져갈 수 있는 휴식 공간으로 제공하는 그런 권역이기 때문에 주거지에 어, 주변 주거지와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돼서 어, 이제는 뭐 지금은 현재는 다세대의 형태를 갖고 있지만 어, 개발 계획이 같이 이루어진다면 어떤 형태로 변모할 수 있을지가 저도 궁금할 정도로 굉장히 좋은 입지를 갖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양재라든가 강남 이쪽 서초의 인근 쪽에는 개발 계획이 굉장히 많은데요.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사업은 이제 뭐 이천팔 년도에 처음 제안이 됐다가 지금 거의 뭐 하는 걸로 혁신 뭐 계속해서 심의들을 거치고 있는 중에 있고요. 어, 주변에 이제 문정 법서 법조단지라든가 이런 데들은 이미 완성이 되어져 있어서 주변 업무 시설을 배후지로 갖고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개포주공 일에서 사 단지가 총 팔천 세대가 지금 이주를 했기 때문에 어, 이런 이주에 대한 기대 수요도 지금 당장 임차 수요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만큼 주변의 이주 세력을 아, 이곳에서 임차를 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그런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규모가 굉장히 큰 이주인데다가 직, 주변에 직장인들이 굉장히 많아서 공실이라든가 뭐 전세 가격이 떨어져서 전세금을 이제 조금 내가 더 보태야 되지 않냐라는 질문에는 전세금이 올라서 그 차액을 조금 더 가져가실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릴 만큼 그렇게 주변의 임차 여건들이 굉장히 좋은 곳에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코어권 등 주변에 문화시설이 풍부하게 형성이 돼 있어서 주거 측면에서는 굉장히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건물 특징 들어볼까요? 요즘 다세대 주택들 정말 잘 지어지잖아요. 이것도 해당될까요?
네, 뭐 지금 건물 안쪽에 내부 사진들을 보시면 신혼 이제 결혼을 앞두신 부부분들이라든가 직장인들, 여성분들이 지금 같이 사는, 혼자 이렇게 오피스텔에 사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원룸이 좀 그 공간이 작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직장인들 두 분이서 같이 방 두 개니까 같이 쓰시는 구조들이 많아서 거실을 활용하시는 경우들도 있고 주변, 주변에 있는 그 뭐 생활 편의시설도 같이 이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건물은 일 층이 필로티형으로 되어져 있어서 일 층부터 오 층까지 지어져 있는 총 오 층의 건물입니다. 일 층은 주차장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차 여건이 뭐 주차가 힘들어요라는 소리가 안 나올 만큼 거의 일 일 일 세대당 한 대의 주차 여건을 제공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듣고 드릴 수가 있고요. 뭐 엘리베이터라든가 중간 각종 씨씨티비 뭐 이런 보안 시스템은 다 뭐 당연시 되어져 있고 지금 내부 거실 규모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안정된 그런 신혼생활도 가능한 그럴 정도의 규모를 어, 가지고 있는 거실이 있습니다. 또 주변에 엘이디 등이라든가 화이트 톤으로 꾸며져 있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 젊은이들의 니즈에 맞게 그런 공간으로 꾸며져 있고요. 어, 욕실 시설도 보이시는데 거의 호텔급의 욕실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내부 시설이 어, 또 여기가 정말 다세대인가 집인가 호텔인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꾸며져 있기 때문에 신혼부부들이 굉장히 많이 선호한다라는 현장의 말씀들을 제가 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완료가 예정이고요. 어, 완료되었고요. 오 층 건물 중에 가장 선호하는 층이죠. 삼 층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방 두 개에다 욕실, 또 주방 뭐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고 냉장고 또 어, 세탁기라든가 이런 기본 편의시설들, 에어컨도 마찬가지로 두 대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거실과 또 안방에서 시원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그런 편의 그 용품들이 내재되어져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가격은요?
네, 가격은 사실 뭐 주변보다는 좀 싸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삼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보증금 삼억 오백만 원을 이용하시는 경우에는 실투자금 오천만 원을 가지고 강남에 또 개발 예정지인 곳에 내 물건을, 내 부동산을 하나쯤은 보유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투자라고 생각을 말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강남구 개포동에 있는 다세대 주택까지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투자에 대한 답을 조금 더 듣고 싶다고요? 세미나 일정 마련돼 있어서 소개해드릴게요. 소액으로 시작하는 부동산 투자라는 주제로 매주 화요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사당역 십 번 출구 앞 반도빌딩 삼 층에서 진행됩니다. 궁금하신 분들 공이공칠칠 육삼오칠 번으로 예약 주세요.
세미나 한번 참석해 주시고요. 이렇게 일부 꽉 채워주신 알엔디에스엔 이규미 본부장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